안녕하세요. 지금 설명할 체험물 정지된 물방울은 중학교 일 학년 빛과 파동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위에서 아래로 물을 흘려보내면 당연히 물방울은 위에서 아래로 떨어집니다. 방금 보셨나요? 물방울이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물방울이 정지해 있습니다. 방금 본 것처럼 물방울이 위로 올라가거나 정지해 있는 것은 실제로 위로 올라가거나 정지해 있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보이는 일종의 착시 현상입니다. 이 현상을 스트로보 효과라고 합니다. 스트로보 효과란 일종의 착시 현상으로 마차바퀴 현상 또는 역마차 바퀴 현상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바퀴살이 있는 바퀴가 빠르게 움직일 때 실제 회전 방향과는 다르게 멈춰 있거나 혹은 거꾸로 도는 것처럼 보이는 현상입니다. 헬리콥터의 프로펠러, 선풍기의 날개, 자동차의 바퀴처럼 빠르게 회전하는 물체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 체험물의 물방울처럼 회전하는 물체는 아니지만 주기적인 움직임을 보이는 물체에서도 스트로보 효과를 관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깜빡이는 조명 보이시나요? 규칙적인 간격으로 아주 짧은 시간 동안 강한 빛을 점멸시키는 스트로브 조명입니다. 레버를 돌려 주파수를 조절하면 주파수에 따라 조명의 깜빡이는 속도가 달라집니다. 스트로브 조명의 주파수를 천천히 조절하며 물방울의 모습을 관찰해 보겠습니다. 조명의 깜빡이는 속도가 물방울이 떨어지는 속도보다 느리면 물방울이 아래로 떨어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주파수를 조절하여 깜빡이는 속도와 물방울이 떨어지는 속도가 거의 비슷해지면 물방울의 속도가 점차 느려지고 어느 순간 멈춘 것처럼 보입니다. 이후 깜빡이는 속도가 물방울이 떨어지는 속도보다 빠르면 물방울이 위로 올라가는 것처럼 보이게 됩니다. 이러한 스트로보 효과는 물체를 감지하는 우리의 눈이 빠르게 움직이는 물체의 모든 순간을 감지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평균 일 초에 십이 프레임을 감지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런 특징으로 인해 일정한 속도로 움직이는 물체에 일정한 주파수의 빛을 비추면 움직이고 있는 물체가 멈춘 것처럼 보이거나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게 할 수 있습니다. 이상 스트로브 조명을 이용하여 물방울에 나타나는 스트로보 효과를 살펴보았습니다.